아이고, 드디어 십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. 네네네네네. 자, 십 킬로미터를 걸었고요. 밤에 하면 블래키고, 어, 이름 확정 진화는 딱 한 번 됩니다, 여러분. 어. 레이너 샤미드, 스파키 주피썬더, 그 다음에 파이로인가요? 피와이알오인가? 어, 정확하게 기억 안 나네. 그게 부스터고, 그 다음에 타마오, 블래키, 그 다음에 사쿠라, EEVEE. 요거는 한 번입니다. 어, 한 번이에요. 어, 모르시는 분들 있더라고요. 한 번입니다. 댓글을 보고 왔거든요. 어, 그건 딱 한 번이고요. 그 이후에 이제 확정 진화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블래키와 EEVEE 요 두 종류입니다. 어, 십 킬로미터 파트너로 걸은 다음에, 어, 낮에 하면 EEVEE, 밤에 하면 블래키. 근데 딱 십 킬로미터잖아요. 근데 바로 진화하지 마. 옛날에, 아, 제 양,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그 트리플 S EEVEE 진화할 때 이거가 거리가 없어지지 않아요. 거리가 누적이 돼요. 그래서 일단은 뺀 다음에 다시 눌러보세요. 옛날엔 그랬거든요. 제가 분명히 십일 킬로미터를 걸어놨는데 진화를 하려고 다시 바꿔서 해봤더니 구 점 몇 킬로미터. 그러니까 삽될 뻔했어요, 진짜. 예, EEVEE 삽될 뻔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때 아침에 나와가지고 밤새서 여러분 EEVEE 진화하고 방종학교 했는데 다시 파트너로 바꿨더니 구 점 몇 킬로미터야. 분명히 저녁에 십일 킬로미터를 걸어놨는데 일 점 몇 킬로미터가 날라갔어요. 어, 그건 영상에 남아있는데 나이언틱. 어. 어, 그래서 이거 한번 확인을 하세요. 육사오죠? 딱 이렇게 했을 때 십 킬로미터인지 아닌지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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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다. 아, 놀랬다. 이거는 여러분 내일 EEVEE, EEVEE 진화할 거. 와, 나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순간 놀랬네. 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고시피지, 블래키여서. 아, 나 너무 놀랬어. 방금 오 점 사를 또 어떻게 그-, 와, 개 놀랬네. 이거 아니구나. 이거는 좀 아까 걸어놨고, EEVEE 이제 하려고요. 음, 낮방송 때. 저 정도 걸어놨고. 뭐였지? 칠백십이었다. 고시피 하기로 했죠? 블래키라서. 어, 딱 이렇게 하면 십 점 일. 어, 다행이에요. 옛날에는 이게 백섭이 됐어요. 어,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어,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바뀐지 모르겠으나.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진화를 하면 블래키야.
진화 타임. 십 킬로미터 은근히 걷기 힘들지. 날도 덥고. 멋있어. 이야, 멋있어. 자, 노란색 부분이 하늘 색깔로. 속여 때리기가 베스트입니다. 어, 덧다 쓰기 일오팔칠. 아, 달달하네요. 이 친구 개체값 궁금하신가요? 궁금하신가요? 레벨 삼십짜리 사! 그저 그럽니다. 어, 굉장히 고민을 한 끝에 어차피 제가 강화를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왜냐? 아, 그냥 고스피 해서 뭐 컨텐츠로 활용하는 게 낫지. 어, 뭐 탑레벨이나 강충이로 하기엔 처음엔 탑레벨을 하려고 했어요. 어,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걔한테 쓰긴 너무 아까운 것 같더라고, 블래키를. 예. 하나 후강을 했으니까, 아, 또, 요 느낌인데. 아씨. 블레이범이 나오네. 아씨. 음. 하나 풀강했거든요. 구십팔 퍼센트 풀강 이거예요. 아, 방어 체력은 좋은데 공격력이 너무 구데기야. 어. 너무 구데기야. 그래가지고 애정캐로 뭐 키우실 거 아니면 저는 그냥 고스피로 결정봤습니다. 멋있지? 노란색 부분이 이렇게 됐어요. 다른 애들과 차이점은 그거 같습니다. 다른 애들은 몸 전체가 다른 색깔이라면 얘는 딱 효, 그 액세서리만 좀 바뀌었어요. 어, 검은색이 배경이고 메인이라면 음, 액세서리만 좀 갈아 바꿔 낀 느낌? 그래서 체육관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멋있다. 예. 어.